판단보다 사랑이 앞서야 합니다 라고 하는 제하에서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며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한 목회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교회 안에 가장 위험한 죄는 간음도 도둑질도 아니다. 판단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자리를 침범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로마 교회 안에는 먹는 문제와 절기 문제로 서로 비난하는 일들이 자주 일어나고 성도들 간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유대인 신자들은 이건 부정하다, 저건 속되다 라고 말했고, 이방 신자들은 그건 믿음이 약해서 그래 라며 서로 견제하고 조롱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들은 각자 자기 중심으로 상대를 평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형제를 판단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이 말씀은 단순히 인간관계의 교훈이 아닙니다. 신앙의 중심이 어디를 향해 있느냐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판단은 내가 중심일 때 나오는 겁니다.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는 사람에게서는 사랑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확연하게 다릅니다. 내 신앙이 어디를 향해 있느냐? 나를 향해 있느냐? 주님을 향해 있느냐? 오늘 심각한 그런 도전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면서 말씀을 펼쳐보겠습니다. 판단은 하나님의 자리를 침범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판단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판단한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법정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법정에서 판결을 내리는 행위, 그때 쓰는 용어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사람의 영적인 상태를 재단하고 저 사람은 틀렸다라고 그렇게 단정 짓는 것을 판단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바울은 이 질문으로 그들의 신앙적인 교만을 찌릅니다. 네가 하나님이냐? 네가 심판대에 앉을 자격이 있느냐? 라고 심각하게 지금 되물어보는 겁니다. 판단을 하려면 심판대에 앉아서 사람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꿰뚫어보며 얘기할 수 있을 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판단이라는 게 인간들이 스스로 판단할 때에는 자기 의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인간이 불안정한데 어떻게 자기 의를 토대로 해서 사람을 판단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을 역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책망할 때 바로 이 부분을 붙잡고 책망한 겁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의롭다고 믿었어요. 스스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할 수 있을 만큼 자기들은 의롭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정말 의로우신 분이지만 죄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을 품으셨습니다. 사람은 판단으로 사람을 바꾸지 못합니다. 사랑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사랑을 품고 사람들을 끌어안아 주기보다는 자기 의를 앞세우며 사람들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판단하는 사람일수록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것입니다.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이사야 45장 23절 말씀을 바울은 인용했던 겁니다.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접 고하리라. 이 말씀은 단호한 선언입니다. 모든 인간은 결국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있다는 겁니다. 판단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위협이 아니라 우리의 정신을 바로 잡고 살아가게 만드는 책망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를 왜 비판했는지, 왜 용서하지 못했는지 하나님 앞에 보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날을 기억하면 오늘을 우리의 언어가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그날을 기억한다면 오늘 우리의 태도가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바울이 말하는 여기 직고하리라 라고 하는 이 표현은 단순히 그런 사실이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책임 있는 설명을 하라는 겁니다. 변명 없는 진술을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뿐 아니라 우리의 그 행동의 동기와 중심까지 다 꿰뚫어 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행하고 잊어버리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과연 내가 그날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 있게 변명하고 책임 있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날을 생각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그 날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직고할 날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은 그 혀를 함부로 놀리지 않을 겁니다. 아무렇게나 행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합니까? 판단을 멈추고 걸림돌을 치워야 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판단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이 없이 형제 앞에 두지 않기로 하라. 여러분, 바울은 조금 더 강력하게 소극적인 그런 명령에서 적극적으로 그렇게 명령합니다. 판단하지 말라는 것은 소극적이에요. 그러나 걸림돌을 두지 말아라, 거칠 것을 그 앞에 두지 말아라 하는 것은 적극적인 명령입니다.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 스캔달로스 혹은 스캔달론, 여기서 스캔달이 나왔죠. 이거는 내 자유와 행동이 다른 사람의 신앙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걸림돌을 놓고 함정을 파고 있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종종 나는 내 신앙대로 한 것뿐이야 라고 그렇게 핑계를 댑니다. 그러나 정말 적극적인 명령을 따르는 사람은 내 행동이 형제를 세우고 있는가? 지금 내 이 말이 형제를 무너뜨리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질문하게 되는 겁니다. 진짜 믿음은 자기에게 있는 자유를 휘두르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을 위해서 자유를 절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을 판단하는 이 시선을 걷어들이기 위해서 자유보다 사랑을 앞세우며 살아야 합니다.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그랬습니다. 이 구절은 바울의 신학적인 균형감을 잘 드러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모든 것은 깨끗하다고 선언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졌다고 얘기합니다. 동시에 이렇게 덧붙입니다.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객관적으로 볼 때 자유롭지만 주관적으로 볼 때 상처받는 사람에게는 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숙한 신앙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나는 할 수 있지만 형제를 위해서 하지 않겠다. 나는 얼마든지 주장할 수 있지만 형제를 위해서 내가 물러나겠다. 이것이 진짜 강한 믿음입니다. 자유는 권리지만 사랑은 권리를 내려놓는 선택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하실 수 있었던 모든 것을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분의 사랑이 결국 우리의 구원이 되어 주었던 것처럼 우리의 절제가 누군가의 믿음을 세워준다고 한다면 내가 그것을 포기하는 것, 그것이 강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형제를 향하여 우리는 자신을 늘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가 수직과 수평을 이루고 있는 것처럼 수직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하고 수평적으로 우리는 형제를 넘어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공존하고 있을 때 교회는 건강하고 그 사람은 건강합니다. 판단은 공동체를 무너뜨리지만 사랑은 공동체를 세웁니다. 자유는 나를 위하는 일이지만 절제는 형제를 위하는 일입니다. 이처럼 신앙의 균형 감각이 있는 사람이 강한 믿음을 온전히 실현하며 살아가는 사람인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한번 보십시오. 내 말 한마디가 형제의 믿음에 대하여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생각하면서 SNS의 짧은 글 하나가 누구를 낙심시킬 수도 있고 누구를 세울 수도 있다는 것쯤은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 누구의 자리를 대신하고 있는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심판자라면 나는 그 앞에 피조물로 서 있어야 한다고 하는 이 생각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자유를 사랑보다 앞세우지 않아야 한다고 하는 도전을 받았다면 나는 괜찮아 보다 그가 괜찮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믿음의 여유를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사람들입니다. 그날을 기억하며 오늘은 판단을 멈추고 사랑으로 행하십시다. 자유를 절제하고 형제를 세우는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형제 앞에서는 사랑으로 설 수 있는 강한 믿음의 사람들 되어서 판단보다 사랑을 앞세우는 믿음의 승리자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